네, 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가리온팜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. <laughs> 지금은 이제 한참 가을이 깊어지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는 보시다시피 배추밭이고 옆은 쪽파인데 쪽파는 좀 노랗죠. 수분이 부족한 건지 영양이 부족한 건지 쪽파 발육이 그닥 좋지가 않아요. 그리고 배추는 지금 범인을 검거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저 안에 저렇게 새파란 그 배추벌레가 지금 통통하게 살이 쪘죠? 아우, 똥을 얼마나 새까맣게 많이 싸놓는지 배추 속들이 다 막 지저분하게 배추 똥으로 가득 차 있어요. 저 안에 보이시죠? 배추가 싸놓은 똥들이. 아무튼 그래서 저는 오늘 계속 범인을 소탕한다고 지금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, 어이구, 개구리가 왔네요. <laughs> 오, 어디 갔니? <laughs> 지금 이 계절에도 이렇게 청개구리가 있어요. 이제 근데 색깔이 약간 청색에서 살짝 노르스름하게 바뀌는 것 같기도 해요. 쟤들도 이제 잠자러 들어가야 될 텐데, 겨울잠자로. 들어가겠죠, 알아서. 귀엽네요. 자, 저희 밭에는 지금 이렇게 배추들이 자라고 있고, 그렇게 작황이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 또 나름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. 이제 고추들은 이제 막 다 쓰러져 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매달리고 있는 중이고, 조금 더 이따가 이제 고추도 다 정리를 해야 되겠죠. 자, 오늘은 이렇게 한번 중간 보고를 드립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